그 육백팔십칠 번 유형이야. 육백팔십칠 번. 뭐라고 돼 있어? 이제 방정식 이야기지. 어떤 방정식이 그 방정식이 세 근을 그 갖도록 하는 그 K의 어? 범위, 뭐 개수 구하는 거야. 정수 K, 알겠어요? 어? 어, 보자. 뭐 시험에 나오냐? 나와, 시험에. 이 유형은 한 문제, 방정식, 방부등식에서 한 문제 나와. 알았어? 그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이 는 k다. 어, 이거의 근이 몇 개? 세 개가 될 조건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, 예, 이걸 함수로 잡아. 얘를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을 잡고 또 지엑스를 k로 잡아야겠어? 그럼 둘이 어떻다? 만나는 게 몇 개? 세 개인 거지. 그럼 삼 차 함수니까 이렇게 세 개면 되는 거 아니야.
음.
알겠어요? 당연한 거지. 그래서 얘를 그리라는 거야. 미분한 문이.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, 아유, 삼을 묶으면 x에 x 빼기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돼. 알겠어? 그럼 x는 영, 영이잖아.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어떻게 돼? 마이너스 플러스지.
이거
흔들거려. 왜 이렇게 흔들거리지 이거? 그지? 흔들거리죠. 자, 알겠습니까? 뭐 올라가다가 내려가다 이런 거잖아.
네.
그지? 뭐 어때? 됐네. 그럼 영 콤마 물잖아. 영 콤마 일 지나네. 얘는 뭐잖아? 이 콤마 물잖아. 이 대입해 보십시오. 마이너스 삼 지나네. 그럼 K가 어때? 이 사이면 되는 거잖아. K가 뭐와 뭐 사이?
음, 음.
일과 마이너스 삼 사이다.
마이너스 마이너스 삼 사이.
알겠어요? 그 다음, 다음 유형이야. 하나씩 이렇게 풀어줄게. 모르겠으면 또 풀어봐. 자, 두 번째 유형은, 어, 육백팔십 번은 뭐야? 이것도 마찬가지야. 똑같은 문제예요. 네, 육백팔십일 번으로 해줄게. 육백팔십일 번. 응? 뭐야? 어떤 삼 차 함수가 맞아, 어떤 이 차 함수와 오직 한 점에서 만나라는 거야. 알겠습니까? 육백팔십일 번이에요. y는 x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k가 이것이 y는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와 어떻게 이거와 이거 오직 몇 점?
두 점.
한 점에서 만나라.
아, 한 점이요.
한 점에서 만나라고 돼 있어. 알겠지? 그럼 어떻게 이것도 만난다. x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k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야. 는 해는 맞아. 이걸 만족하는 등식이 몇 개 있다는 거야. 방 x가 오직 하나라고 했으니까 하나에서 만난다는 거잖아.
네.
이해되죠? 오케이? 그럼 봐봐. 이것도 우리가 지금까지 한 거야. 누가, 여기 딱 봐도 변수 누구, 누구야, 변수가? k뿐이 없잖아. 그럼 k만 넘기고 다 일로 와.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빼기 구 엑스 빼기 이는 영이다 해서 k야. 그럼 아까처럼 이것도 아까처럼 똑같은 거 이제.
아,
그래서 이걸 에프엑스를 잡아요. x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삼 엑스 미분해. 미분하면 뭐냐? 맞아?
네.
인수분해 되는 거, 인수분해 되나? 안 돼. 인수, 아, 빼기구나, 빼기. 인수분해네. 이 삼으로 묶으면은 x, 이 빼기야.
네.
빼기 삼에 x 빼기 일이니까 어때? x가 마이너스 삼과 x가 일이지?
네.
그러면 어때? 올라가다 내려가다 이런 그림이야.
올라.
마이너스 삼일 때 뭘지나? 마이너스 삼 넣어보십시오. 마이너스 삼 넣으면 그 이십오네. 얘는 일 넣어봐. 일 넣으면 뭐니? 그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칠이다. 그래서 그럼 k는 이 사이잖아, 이 사이. 아, 하나네, 하나.
네.
하나지, 하나.
네.
하나지. 그러니까 어때? 뭐보다 크거나 이십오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보다 작거나인데 k는 자연수래.
아,
네.
그럼
자연수 어, 이십육이다.
이십오보다.
이십오보다 큰 거라.
이십육. 그래서 최소의 자연수.
아,
아, 네.
맞아요? 그 다음 유형이에요. 몇 번입니까? 그, 뭐 이것도 봐봐. 문제 보면 그 어떤 삼 차 방정식이 있는데 이것이 한 개의 음근과 한, 아, 두 개의 양근을 가지라고 돼 있어. 참, 계속 다 똑같은 얘기예요. 이제 육백팔십이 번 그 x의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x제곱 빼기 a는 뭐래? 승호야, 뭐라 됐어? 이거의 근이 뭐래? 한 개의 음근과 두 개의 양근을 갖도록 하라는 거야. 그럼 똑같아. 넘겨. 모르는 거 넘겨. 이거지?
네.
그럼 마찬가지. 이거 그려. 이거 에프엑스 잡아. 지금 계속 똑같은 문제 하는 거야. 음, 미분한 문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삼 엑스 묶으면 x 빼기 일이지?
네.
x가 영일 때와 x가 일일 때잖아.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거잖아.
올라오다가
그럼 일 콤마 뭘잖아. 일 일 대입해 보십시오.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뭐야? 영 영 영 지나네. 어, 그림이 이런 그림이다. 이렇게. 이렇게 되는 그림이에요. 이렇게. 알겠습니까? 이게 x축, y축.
음,
됐어요? 근데 어때? 문제가 뭐라고 돼 있어? 한 개의 음근과 두 개의 양근을 갖는다는 얘기는 뭐야? 이렇게 되는 거지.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 있으면 어때? 만나는 점이 양근이야, 양근.
한 개.
양근 하나야.
네.
이렇게 있으면 음근 하나네.
은근하네.
이렇게 있으면 음, 양근이 몇 개 있어? 어, 두 개고 음근 하나지?
네.
따라서 이 사이면 되겠네. 그러니까 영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사이다.
아,
알겠어요?
네.
그 다음 넘겨서 음, 계속 똑같은 얘기니까 어, 뭐야. 어, 이거는 뭐가 되니? 모든 실수에 대해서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사 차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게 하는 a의 범위 구하라고 돼 있어. 알겠어? 오케이?
네.
음, 봐봐. 팔십육이야. x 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에 에이엑스 사십팔이 어때? 항상 영보다 크대. 야, 항상 영보다 크다는 거야. 얘 넘길 수 있는 게 없어요. 알겠지? 그냥 이대로 풀어야 돼. 이걸 에프엑스로 생각해. 에프엑스로.
그럼 뭐 어때? 이거 미분하면 뭐냐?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세제곱이야.
십이
이거 x가 저기다. 사, 사로 묶으면 x 빼기 a 인수분해 되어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a제곱이야. 근이 뭐야? 얘는 근이 없어. 얘는 판별식 영보다 작아서 근이 없어. 근이 언제 x가 a일 때만 근이야. 영. 그럼 어때? a보다 커봐. 백 넣어. 백. 백, a보다 큰 수를 넣으면 양수, 양수라서 양수가 되고 음수가 돼. 그럼 그림이 어떤 그림이야? 사 차 함수가 이런 그림이 되는 거야. 언제 최소야? 그러니까. 따라서 a, a 대입해봐. A 대입하면 a 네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네제곱 플러스 사십팔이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네제곱 플러스 사십팔이야. 언제 최소야? 이 값이 최소야. 근데 우리 항상 이것이 뭐래?
영보다 커.
항상 사 차 함수가 영보다 크다는 거야. 그럼 뭐 그림이 어떻게 돼야 돼? 이렇게 떠 있어야지, 그지?
네.
사 차 함수가 이렇게, 이렇게 있으면 되니? 항상 영보다 크니?
아니.
아니잖아, 아니잖아. 따라서 이 꼭지점이 되는, 해당되는 이 점이 뭐보다 크면 되는 거야? 영보다? 영보다 크면 되는 거야. 그래서 영보다 크다. 따라서 영도 안 돼. 영도 안 돼. 능이 없어요. 마이너스 에이엑스, 삼 에이엑스 이것이 영보다 크다. 이거 풀면 돼. 마이너스 삼 나누면 a 네제곱 빼기 십육이 영보다 작다니까 a 범위 이와 마이너스 사이예요. 그래서 넘어가서 다 똑같은 얘기야 지금. 봐봐. 얘는 어때? 이 유형은 그 지금까지 한 거랑은 다른 게 뭐야? 범위가 있어. 범위가. 범위에서 어떤 부등식이 만족하라는 거야. 그러면 범위에 해당되는 그림만 그리면 되는 거야. 보자. 첫 번째 유형 보자. 육백구십 번이지? 육백구십 번. x가 어디부터? 영과 이 사이에서만 생각하면 돼. 영과 이 사이의 그림만 그리라는 거야. 이때에는 그 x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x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k가 어때? 항상 영보다 크게 성립하라. 그러면 요거만 넘 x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제곱 빼기 육 엑스가 k보다 크다. 그럼 요거, 요걸 푸는 거 에프엑스를 잡아. 그래요, 이걸 미분한 분이. 계속 똑같은 얘기야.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육이야. 그럼 삼 묶으면 x 빼기 이 곱하기 x 플러스 일이지? 그럼 x가 어때? 마이너스 일과 x가 이일 때 어떻게 그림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그림이야. 근데 어디만 지금?
영, 이,
어, 영과 이에서만이야. 맞아? 근데 내가 저번에 뭘 말해주냐면, 어, 그냥 매우 중요하다 했어. 외우라 했어. 음, 에프엑스는 뭐야? 에프엑스가 x 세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빼기 그 구 엑스일 때, 네, 외우라 했어. f 미분한 뭐니?
삼,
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구고 또 한 번 미분한 뭐야?
육 엑스.
육 엑스 빼기 십이잖아.
네.
그럼 얘 근이 뭐야? 언제야? 근이 일과 삼이야.
네.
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얘는 사차함수가 이렇게 그리잖아. 맞아. 근데 그게 언제 언제야? 얘가 이제 에프엑스면 얘는 뭐야? 몇 차 함수? 이 차 함수의 근이 뭐야? 보니까 일과 삼이야. y는 f prime x가 되는 거야. 이게 일과 삼이란 말이야.
네.
또 얘 몇 차 함수야? <clears throat> 일 차 함수 미분하면 뭐지? 영이 될 때 언제야? 이일 때지. 맞아. 이 y는 투 prime x야. 저번에도 했어 이거.
금점이요.
이 가운데가 누구다? 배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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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변곡점이다. 변곡점.
네.
그래서 몇 대 몇 대 몇? 몇 대 몇 대 몇? 몇 대 몇 대 몇이야? 항상 어
일 대 일 대
일 대 일.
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다. 알겠니?
예.
네.
알겠어. 이거 했었어. 이 문제도 한번 적용을 시켜보면 뭐가 됐어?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해. 딱 봐도 이 간격 가운데가 누구야? 마이너스 일과 이니까 어 가운데가 뭐야?
영. 아, 이분의 일.
영 점 오야. 영 점 오. 그렇지. 이분의 일이야. 영 점 오니까 얘 뭐야?
네.
얘는 그 일 점 오 더하면 삼 점 오가 되고 얘는 일 점 오 빼니까 마이너스 이 점 오야.
일 점 오. 아,
그럼 이게 항상 일 대 일 대 일 되는 거야.
네.
근데 범위가 어디부터 어디까지? 영부터 이라고 했으니까 영은 어디 있어? 영은 여기쯤 있네, 그치?
네.
이는 어디야? 여기잖아.
네.
근데 이 사이야. 이, 이 사이에 최대값은 언제야?
영.
영일세요.
영, 영일 때 최소, 최소, 최소는 이일 때지? 이, 이 대입해 보면 이 대입하면 팔 빼기 육 플러스 십이니까 그 마이너스 십이네.
네.
근데 문제는 뭐야? 이것이 뭐보다 크대 항상? 마이너스 k보다 크대. 그럼 마이너스 k 밑에 있어야지, 이제?
네.
그럼 마이너스 십보다 어때? 더 작아야 되는 거야.
작아요.
그럼 k는 십보다 크다가 답이야. 알겠습니까?
네.
그래서 그 다음 또 반드시 나와요. 넘어가서 그 다음 또 뭐야? 여기까지.